여기 피망 던지고 들어가.
어? 뭐 개뽀록.
내 거야. 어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어 나이스.
무서우면 도망가. 다시 돌아가. <laughs> 어, 좆됐다, 좆됐다.
<laughs>
근데 원래 사람은 다시 돌아오는 거라고 했어. 난 돌아갈 거야.
음?
나는?
이러면 하나다.
나는 미친놈이니까.
스카이 하나만 잡으면 돼요.
난 미친놈이니까 돌아갈 거야. 어딨어?
스카이 욕탕, 욕탕, 욕탕.
육탕? 어, 아니, 스카이가 아닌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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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스카이가 아니네? 뭐야? 스카이가 글로 갔구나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설할게. 고마워. 야미, 맛있다. 하고 헤븐 일단 가리고. 말딸이 들어나가. 나와, 이 새끼야! 아니네?
어? 메인으로 올라나?
너무 무서워요.
<laughs> 무서운 거 치곤 너무 대놓고 있는데.
무서워요. 너무 무서워요.
어. 어 있다.
아, 여긴데?
메인.
아, 예!
나이스. 오 사 킬.
나이스.